안녕하세요. heavenstar chapeL 박현웅입니다. 여러분들 한 주는 어떻게 보내셨나요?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을 내 영혼을 그리고 내 삶을 비춰보면서 부어주시는 은혜 속에서 어, 평안한 한 주 잘 보내셨죠? 여러분, 저는 지난 시간에 공감 에피소드를 함께 나누어 보았잖아요. 마태복음 오 장 산상수훈을 처음 시작하는 여덟 가지 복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이 무엇이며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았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어, 우리 삶에 나타나야 될 하나님의 사랑은 공감이라는 것과 같은 거였죠. 코로나십구로 언택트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우리 하나님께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 삶의 복음이 어떻게 흘러가야 되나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 우리는 지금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정체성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죠. 먼저 은혜를 주셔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복음의 빚진 자들입니다. 그 복음을 우리는 어떻게 흘려보내야 될까요? 우리는 그동안 전도를 어떻게 했나요? 교회를 데리고 가는 것에 초점을 맞추면서 살아왔습니다. 과연 예전의 모습처럼 교회로 데려오는 전도의 방법이 다시 회복될 수 있을까요? 예전의 모습을 회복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그분의 뜻대로 지금의 모든 상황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이 코로나로 인해 정상적인 교회 활동, 종교 활동 등이 제약을 받고 있다는 사실이죠. 진짜와 가짜가 구별되는 시대 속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신학대학에 입학하는 사람들 숫자도 줄어들게 될지도 모릅니다. 만약 이러한 현상이 일어난다면 먹고 사는 문제로 목회자의 길을 선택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증거를 우리가 보게 되는 걸 수 있죠. 이제는 정말로 하나님께 소명을 받은 참된 일꾼들만이 신학의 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 참된 복음이 깨어있는 설교자들을 통해 말씀이 선포되어져야 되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어요. 저는 그런 의미에서 지금 코로나의 상황이 한국교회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코로나로 많은 분들이 고통 속에 있지만 그로 인해서 종식돼야 되는 것은 맞지만 교회는 지금 이때 더욱 말씀을 거울 삼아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회개할 기회라는 것이죠. 바로 지금이 말입니다. 교회 안에서 그들만의 잔치에 취해 있었던 죽은 바다 사이처럼 고였던 물이 이제는 다양한 물줄기가 돼서 세상 속으로 그 물줄기를 개척해나며 흘러가기를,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 믿는 자녀들을 통해서 흘러나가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저는 많은 시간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 속에서 말씀의 능력을 나타내며 살아가지 못하는 것일까? 늘 의문이 있었습니다. 요즘 유튜브를 보면 대화의 기술에 대한 다양한 콘텐츠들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인간관계에 대한 초점이 이 세상에 성공하는데 중요한 키포인트라는 것을 설명해 주는 것이죠. 이러한 여러 가지 자기개발 콘텐츠가 인기가 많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원활한 인간관계를 위해서. 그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영업 실적의 향상, 업무 능력의 향상을 가져다 준다라는 것이죠. 결국 어디로 이어지는 것인가요? 자신의 이익으로 연결되는 것이죠. 윤택한 대화의 기술에는 전인격적인 방법이 동원됩니다. 여기에 상대방을 공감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내용들도 많이 있습니다. 공감. 다시 질문 드릴게요. 왜 이런 콘텐츠가 인기가 많은 것일까요? 내가 하는 일에 성공을 하는 마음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입니다. 성공하기 위해 세상에서 매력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 사람들은 많이 노력하고 있고 지금도 많이 그 길을 가고 있죠. 썩어 없어질 세상의 면류관을 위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노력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분들에게는 목표가 있습니다. 무엇이죠? 세상의 성공이죠. 여러분의 목표는 무엇인가요? 저는 묵상을 나누면서 이런 단어를 몇 번씩 사용했습니다. 복음의 블루오션. 보통 사람들은 자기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게 되고 마음을 열게 됩니다. 그런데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이 교회 다니는 사람인 것을 알았을 때 어딘가 모르는 불편함을 가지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교회에 가자고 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만약 교회 가자는 말을 안 하면 다행이지만 예상했던 대로 그 호의가 교회 가자라는 전도로 이어질 때 그동안 그 사람이 베풀었던 친절은 조건이라는 수식어가 붙게 되는 것이죠. Give and take의 개념이 생겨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더 이상 그 사람의 호의가 고맙지만은 않고 부담스러워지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 믿는 저도 이런 마음을 많이 느꼈습니다. 또 많은 것을 경험했고요. 그렇다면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의 마음은 과연 어떨까요? 예수님의 사랑은 조건이 아니죠. 아무런 조건 없이 흘러가는 것이었음을 우리는 계속 묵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복음은 어떻게 전달되어야 되는 것인가요? 복음의 능력을 여러분들은 믿고 계신가요?
전도의 주체는 내가 아니죠. 누구시죠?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도구일 뿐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대학교 시절 전도에 목말라 있었던 사람이에요. 실제로 전도도 많이 했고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 사영리를 들고 주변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교회로 안내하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들의 믿음의 성장을 위해서 기도하고 섬기고 애쓰는 시간들을 보냈죠. 그런데요, 믿음을 자라게 하시는 분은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나는요, 그저 하나님의 말씀에 젖어 있으면 되는 것이었거든요. 나의 열심이 나를 힘들게 만들었구나, 그것을 알게 되었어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함이라. 분명 믿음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지 생깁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그래서 전도는 해야 됩니다. 보내심을 받지 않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함과 같으니라. 좋은 소식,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우리는 전도해야 되죠. 하지만 나의 열심이 아닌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져야 됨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많은 이단과 사이비 종교에서도 교회에서 하는 전도의 방법이나 그 이상의 것으로 그들의 포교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잘 알고 계시죠? 달라야 됩니다. 우리는요, 타 종교 및 사이비 이단과 다를 수 있는 것은 오리지널 생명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죠? 예수님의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사이비 이단이 성경을 활용하지만 그 속에는 복음의 능력이 없죠. 왜 없습니까? 사단이 그것을 이용하기 때문에. 사단은 사람이 무엇을 이용하나요? 교만과 욕심을 자극합니다. 사단은 사이비 이단을 통해서 인간의 욕심과 교만을 자극해서요, 멸망의 길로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복음은요, 찐복음이라 그러죠. 살아계신 하나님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고 전도의 시작인 것이죠. 많은 크리스천들이 그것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자기들의 생각에 제한하며 인간의 노력과 열심으로 전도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복음의 능력을 믿는 것밖에 없습니다. 내 삶이 말씀이 되어야 된다는 말을 제가 드리고 싶어서 지금 계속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아무런 조건과 목적이 없는 섬김, 이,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흘러갈 때 말씀이 녹아서 여러분들이 말이 되고 말씀이 녹아서 여러분들의 행동이 될 때, 그것이 흘러갈 때 세상은 하나님의 빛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맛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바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말이죠. 말씀의 씨앗이 뿌려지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마음밭이 갈아엎어져야 됩니다. 개척해야 되죠. 그 다음에 말씀의 씨앗을 뿌리는 자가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떻죠? 거름을 주고 또 물을 주어야 되는 사람들이 있어야 됩니다. 곡식이 익어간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죠. 열매가 익었습니다. 그럼 누가 있어야 됩니까? 거두는 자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을, 이 모든 프로세스를 여러분들에게 다 맡기실 수도 있겠지만 꼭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군가의 인생에 있어서 나를 밭을 가는 자로 세우셨고 또 개척하는 자로 세우셨고 혹은 씨를 뿌리게 하는 자로 세우실 수도 있는 거고요. 때로는 그 사람에게 영양분을 주는 자, 물을 주는 자, 거름을 주는 자로 하나님이 세우게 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복음의 열매를 마지막에 추수하는 자로 부르실 수도 있습니까? 이것이 정말 중요한 개념이거든요. 왜 중요할까요? 이것을 제대로 알면요, 우리는 우리 인생을 대충 살아갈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나를 거쳐가게 하신 수많은 사람들에게 나는 그분들에게 예수님 믿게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그 과정이고요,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분의 인생의 한 점이라도 하나님에 대한 선한 영향력과 매력이 느껴졌다면 나를 통해서요, 그것이 나의 역할이었다는 것이죠. 이것을 위해 나는 늘 말씀 속에 젖어 있어야 되고 말씀이 내 삶의 실제가 되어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내 역할을 놓치지 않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전도죠. 예수님의 시선이 어디로 향해 있었는지 우리는 늘 언제나 성경을 묵상하면서 성경을 통해서 바라봐야 되고요. 예수님의 공감을 성경을 통해서 생생히 느껴야 됩니다. 예수님의 사랑의 실천의 지침은 성경 속에 다 있죠. 성경은 어려운 것이 아니죠. 그 말씀을 내가 보고 싶은 대로 듣고 싶은 대로 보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세상 사람들도 자신의 성공과 눈앞의 이익을 위해 말투도 바꾸고 상대방을 좋아하는 척이라도 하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릅니다. 조건이 없는 거죠. 왜냐하면 그 영혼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뭔가 이익을 얻기에 상대방에게 잘해준다면, 지금 그렇다면 그것은 성경이 아니죠. 조건 없는 사랑이 흘러갈 때만 복음은 언제든지 흘러갈 수 있는 것이에요. 그 타이밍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거예요. 복음의 씨앗을 씨앗, 씨앗을 그 사람의 심겨질 타이밍 말이에요. 우리는 그때가 언제인지 모르, 언제인지 모르기 때문에 늘 준비되어져야 됩니다. 말씀으로요. 내가 언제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생각해 봅시다. 어떤 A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에 조건 없이 흘려보냄을 경험받았습니다. 근데 이 A라는 사람이 직장을 옮기게 되었는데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조건 없이 흘려보내는 분을 만나게 돼요. A라는 사람은 그렇게 하나님에 대한 매력을 하나하나씩 쌓아가게 되죠.
저는 이것이 복음의 블루 오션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을 꿈꿉니다. 저는 오늘도 내일도 어떤 사람의, 어떤 사람의 인생의 한 점이라도 하나님에 대한 매력이 나를 통해서 찍혀질 수 있다면 그런 조건 없는 사랑을 흘려보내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지금 아카데미를 다닌 지 오 주가 지났는데요. 그곳에서 같이 공부하는 선생님들이 이런 말을 해주십니다. 제가 반장이 되었거든요. 반장님 같은 분이 많으면 정말 세상이 아름다울 것 같아요. 반장님이 우리 기수 분위기 메이커잖아요. 뜻밖의 반응이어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제가 한 것은요, 조건 없는 섬김밖에 없었거든요. 조건 없는 섬김에는 무엇이 필요하죠? 자기 부인과 희생이 필요하죠. 한 영혼 한 영혼이 정말 저는 소중했고요. 짧은 대화를 나누면서도 하나님의 공감을 흘려보내기를 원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저는 그 하나님의 소원에 순종하는 것이었을 뿐이고요. 각 사람의 영혼을 들여다보게 하시는데요. 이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셔서 각 사람의 상황과 여건에 맞는 대화를 발견하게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그것에 순종하기만 했을 뿐인데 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들을 조금씩 터치하고 있구나, 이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바로 눈높이 인간관계, 그 강물이 말씀이 삶이 되어 흘러가는 것을 경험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 속 인간관계, 하나님의 공감은 각 사람에게 맞는 눈높이를 맞춰주게 됩니다. 여기에는 희생이 필요합니다. 공감한다는 것은 일단 나를 낮춰야지 참된 공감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고요. 그것도 조건이 없어야 됩니다. 왜 그렇게 할 수 있나요? 복음이 흘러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의 그 내용은 사도 바울 선생님의 고백입니다. 이 말씀에 다 같이 묵상했으면 좋겠고요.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가슴 뭉클하고 그 감동이 전달되었습니다. 인생의 도전이 되었거든요. 여러분들도 이 말씀을 한번 묵상해 보시고요. 한 주간도 큰 도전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